아들 조지 애쉬모어 피치 목사도 아버지의 대를 이어 대한민국의 독립운동을 적극 도왔습니다. 특히 김구 선생을 숨겨주면서 임시정부의 해체로 이어질 수 있었던 절체절명의 위기를 해결했습니다. 김효정 기자가 상하이 현지에서 전합니다.
윤봉길 의사의 도시락 폭탄 의거 바로 다음 날인 1932년 4월 30일. 상하이 주재 일본 영사관 경찰부는 대한교민단 임정사무소를 급습합니다. 독립운동가들을 체포하는 데는 낮과 밤이 따로 없었고 사건을 주도한 김구 선생에게는 당시 돈 20만 위안, 지금 가치로 58억 원의 현상금이 걸렸습니다. 거금의 현상금과 조여오는 일제의 감시 속 누구도 믿을 수 없는 상황이 전개되고 김구 선생의 상하이 탈출은 개인의 목숨을 넘어 임시정부의 미래가 걸린 민족 사활의 문제로 떠오르게 됩니다. 꺼져가던 임시정부의 생명을 불어넣은 중국 파송 미국인 선교사 조지 애슈모어, 바로 아들 피치 목사였습니다. 조지 애슈모어 피치 목사는 망설임 없이 김구 선생을 20여일 동안 자신의 집에 숨겼습니다. 네, 김구 선생을 자신의 집 요리사라고 말하며 적극적으로 숨겨주던 조지 애슈모어 목사는 상황이 악화되자 피신 계획을 세웁니다. 김구 선생을 위장시켜 차에 태운 뒤 자신이 직접 운전해서 상하이에서 이곳 자신까지 피신시키는 데 성공합니다. 중국 저장성 자싱시 메이완 76호. 이곳으로 무사히 몸을 피한 김구 선생은 낮에는 호수 위에서 생활하고 밤이 돼서야 땅에 올라 쪽잠을 자며 불안한 시간을 보냅니다. 네, 이곳은 김구 선생님이 실제로 사용하던 침실 공간입니다. 김구 선생이 직접 사용하던 이 침대의 모습도 그대로 놓여져 있는데요. 지금은 이곳에 잠시 옮겨졌지만 100년 전 당시의 위치는 바로 이곳이었습니다. 일본 경찰들이 들이닥치면 침대 밑에 위치한 비상 공간을 통해서 1층에 있는 배로 몸을 피신했습니다. 김구 선생처럼 임시정부 역시 상하이를 떠나 항저우와 전장, 충진까지 계속 떠돌아다녀야 했습니다. 미국 선교사들은 임시정부 주요 요인들이 피신을 돕고 활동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김구 선생님의 역할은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주석의 역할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밝혀지지 않았던 비밀 활동들의 그리고 그러한 총체적인 책임을 맡고 계셨던 분이셨기 때문에 아마 민족주의 계열에 큰 타격을 입지 않았을까. 심지어는 이러한 활동들이 우리 임시정부가 이동을 할 수 있었던 그러한 계기가 사라질 수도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피치 목사는 안창호 선생이 일경에게 체포되자 불법적인 체포에 항의하면서 공개적 석방운동을 펼쳤습니다. 부인 피치 여사 역시 1942년 3월 뉴욕타임즈에 한국 독립의 정당성을 호소하는 기고문을 실어 국제적 관심을 촉구했습니다.
또 중국에서 2대에 걸쳐 선교를 하며 관계를 맺은 국민당 고위 인사들과의 친분을 활용해 장제스의 부인 송메이링에게 편지를 보내 임시정부를 공식적으로 승인해달라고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1947년 YMCA 총간사로 한국을 찾아 1949년까지 전국을 돌며 구호사역을 펼치는 등 피치 선교사 가문의 한국 사랑은 끝이 없었습니다. C채널 뉴스 김효정입니다.